안녕하세요. 따따뚜TV입니다. 티 오늘 뚜가 결석해서 안 했습니다. 뚜는 송도했습니다.
땡겨줘.
자, 1분 40초 안에, 1분 40초 안에
여기야? 잠깐만. 잠깐만.
경고기가 붑니다. 5분 정도는, 한 8분 정도는 해야 될 것 같아요. 8분 48, 8분 59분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어디서 찍을 거냐면 여기서 안에서 찍을 겁니다. 자, 이 책상을 좀
엄마.
이렇게 하겠습니다. 자, 안녕하세요. 장난감들 다 보이시죠? <laughs> 바로 장난감입니다. 자, 여기.